안녕하세요, 윤희입니다. 아, 님들 멈추세요. 여기서 싸우지 마시고. 아, 몰라. 다 싫어. 다 차단. 너무 깜빡거리는데? 암튼 진이 뭐 그런 건가요? 아, 예, 예. 일단 부자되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은 가족이랑 친척이랑 친구랑 가족이랑 제가 건강하게. 그 다음은 제가 말하는 거 다 이루어지게 해주는 거예요. <laughs> 어! 그대로네. <laughs> 사랑게 잘 먹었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 이제 곧 집 가서 밥 먹고 있어. 쿠쿠루. 자동 완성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